교육, 연구, 문화, 예술, 기술 등등 인간이 창조한 무형의 지식에 대한 재산권을 보호하고 권리를 부여하는 것으로 특허권, 상표권, 디자인권, 저작권 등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지적재산권입니다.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에 등재된 우리나라 전통무술은 무엇인가요? 택견입니다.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우리나라의 전통무술은 무엇인가요? 태권도입니다. 한반도에서 두 번째로 높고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한라산입니다. 국민보건위생 향상 등을 위해 감염병에 관한 방역, 조사, 검역, 시험, 연구 업무를 관장하는 국가기관은 무엇인가요? 질병관리청입니다. 징집 및 소집과 그 밖의 병무행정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대한민국의 중앙행정기관은 무엇인가요? 병무청입니다. 우리나라는 개명이 법적으로 허용되는데 살면서 이름을 바꾸고 싶으면 개명 신청서를 작성하여 어디에 신청하나요? 관할지역 가정법원에 신청합니다. 우리나라 남쪽 끝에 있는 섬 이름은 무엇인가요? 마라도입니다. 우리나라 동쪽 끝에 있는 섬 이름은 무엇인가요? 독도입니다. 우리나라 북쪽 끝에 있는 섬 이름은 무엇인가요? 백령도입니다. 우리나라 서쪽 끝에 있는 섬 이름은 무엇인가요?
가거도입니다. 장애인의 일자리 등 차별을 금지하고 보호하기 위한 법은 무엇인가요? 장애인 차별금지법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법을 잘 몰라 법의 보호를 충분히 받지 못하는 국민을 돕기 위해 무료로 법률 서비스를 지원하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대한법률구조공단입니다. 전화를 통해 피싱을 한다는 뜻으로 범행 대상자에게 전화를 걸어 송금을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범죄 행위는 무엇인가요? 보이스피싱입니다. 북한과 중국의 경계에 있는 산으로 한반도에서 제일 높은 산은 무엇인가요? 백두산입니다. 남의 물건을 허락 없이 또는 정당한 대가 없이 절취하는 경우에는 어떤 판결을 받나요? 형법에 따라 절도죄 판결을 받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에 남북한 교섭과 대화를 위해 남북공동연락소를 설치하기로 합의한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판문점 선언입니다. 이천십팔 년 판문점 선언으로 남북한 교섭과 대화를 위해 설치한 곳이지만 현재는 북한에 의해 폭파되어 잔해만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남북공동연락사무소입니다. 고구려를 세운 왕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고주몽입니다. 또는 동명성왕입니다. 금융회사가 영업정지를 당하거나 파산 등으로 예금 등을 지급할 수 없는 경우 예금보험의 원리에 따라 일정 범위에서 예금 등을 지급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예금자 보호 제도입니다.
현충일에는 태극기를 어떻게 달아야 하나요? 깃봉으로부터 태극기의 한 폭 아래로 조기로 게양합니다. 판사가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은 무엇인가요? 법에 따라 재판을 통해서 분쟁을 해결합니다. 범죄 사건을 수사하고 범죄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범죄의 의심을 받는 피의자에게 법원의 심판을 구하는 일을 담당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검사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반대 시위와 문재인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집회는 무슨 집회인가요? 태극기 집회입니다. 촛불 집회의 예를 들어보세요. 이천십칠 년 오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규탄 및 박근혜 대통령 퇴진 운동 촛불 집회, 그리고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 현재 조국 수호 및 검찰 언론개혁 촛불 집회가 있습니다. 법무부 소속으로 검사의 직무인 범죄의 수사 및 공소권의 행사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중앙행정기관은 무엇인가요? 검찰청입니다. 헌법에 의거하여 근로조건의 기준을 정하여 놓은 법률이며 근로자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하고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 경제의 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은 무엇입니까? 근로기준법입니다.